안녕하십니까. 실버똑티비 강명입니다. 지금 이 음악 제가 아마 고등학교 때 열심히 들었던 음악인 것 같습니다. 그때는 네, 음악 소리가 너무 크군요. 조금 줄이고. 고등학교 때 친구가 있었습니다. 공부도 잘했고 그 친구 집에 당시에 그 쉐이코라는 성우전자에서 나온 그 카세트를 <laughs> 들고 버스를 타고 같이 가져가서 테이프를 틀어놓고 이 음악을 들으며 들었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. 그 신길동 수녀의 집 그 뒤에 살던 친구였는데요. 그 친구가 문득 생각이 나고 또 그때 You Mean Everything to Me, All for the Love of a Girl, 그리고 Mother of Mine 뭐 이런 종류의 음악을 그 old pop song을 들었던 꿈 많은 소녀였습니다. 그 소녀가 자라서 이제 지금 2019년 12월 오늘 6일이네요. 이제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내년은 2020년이고 이제 20년대에 변화될 우리 한국에 전 세계적으로 아마 대세는 AI가 아닐까 싶고요. 또 기후변화, 정말 기후변화 중요합니다. 저는 거듭거듭 말씀드리지만 전기차 많이 이용하세요. 이제 곧 뭐 자율주행이다. 그리고 에어버스, 에어택시, 요즘 우리나라 타다 지금 문제가 많죠. 조금은 아직 시대를 지금 우리나라가 많이 뒤져가고 있는 그런 건데, 저는 뭐 미래를 보면 미래학자 우리 박영수 교수님께서 늘 말씀하시지만 지금 미래는 급변하는 세상이고 기후변화가 특히 처음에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진행되고 있다고 하니까 북극에 모든 물이 뭐 얼음 덩어리가 다 녹으면 그 물이 어디를 갈까요? 어디로 갈까요? 그게 많이 걱정이 되고 이제 올해가 지나면 제가 60이 됩니다. 많은 실패를 했던 인생입니다. 끈질기게 하지 못했고 뭐 저는 뭐 좋은 대학도 못 나왔고 그런 상황이지만 뒤늦게 이렇게 약 3년 전에 노인 주간보호센터, 노인이란 말을 쓰면 안 돼서 실버 주간보호센터를 오픈하게 되면서 운영을 하면서 여자의 몸으로 <laughs> 혼자 <laughs> 운영을 하는데 어려움도 많았습니다. 혼자이기 때문에 남편이 없는 그 역할을 제가 대신해야 됐고, 또 부모로서 이제 엄마의 역할, 아버지의 역할까지 해야 되는 그러한 무거운 짐. 그러나 이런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제가 믿는 그분이 계시기 때문이었고요. 이렇게 꿈 많던 여고시절 문학소녀였어요. 저는 문예부에 계속 앞으로 제가 책을 쓸 계획이고요. 특히 그 프로그램에 대한 책을 2020년에는 한 권을 좀 쓰고자 합니다. 그리고 생각날 때마다 저는 늘 그 프로그램에 대한 열정과 그쪽에 집중되어 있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이 어떤 프로그램을 하면 좋아하실까 늘 연구하고, 또 오늘도 이제 2020년이 얼마 남지 않은 그 지점에서 아직도 저는 꿈이 있습니다. 아직도 저는 열정이 있습니다. 오늘 서울에서 방문하셨던 그분의, 저희 알고 보니까 제가 영등포 여상을 졸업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 고등학교 10년 정도 후배더라고요. 일찌감치 이제 이렇게 이런 사업 쪽으로 열심히 살아오신 그 흔적이 보였습니다. 이제 그 뜻이 있어서 이렇게 오셨는데 큰 도움은 못 되었지만, 그러나 앞으로 또 새로운 인연으로 자리매김할 것 같습니다. 주간보호센터 하면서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19년 이렇게 보내고 20년에는 저희가 사단법인으로 다시 출발하고자 합니다. 이제 결국은 그런 사단법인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점에 와 있어서 이제 열심히 준비하고자 합니다. 전국에 계신 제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. 2020년에 또 한 가지 계획하고 있는 것은 이제 영어 방송을 시작하고자 합니다. 지속적으로 한국말이 아닌 이제 전 세계의 공통어 영어로 아마 우리 사회복지사 저희 딸이 진행할 것 같습니다. 더 연구하고 더 이제 국내에서 한계가 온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야 될 것 같아서 <laughs> 저는 영어를 정말 몇십 년을 공부했는데도 아직까지 이 speaking이 안 됩니다. 조금 알아듣기는 하겠는데 말을 하지는 못해요. 근데 우리 김미경 박사님인가요? 아니, 교수님? 교수님인가요? 크리에이터 되시죠? 요즘은. 그분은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저보다도 4살인가 어린데도 이건 나이순이 아니잖아요. 참 그 대단한 각오로 공부하셔가지고 결국은 이루시더라고요. 이제 자신이 먼저 선포해놓고 그 다음은 <laughs> 수습하시는 형? 그래서 존경합니다. 존경하는 분이 많이 계십니다. 이제 제가 구독자 600명을 향해 가는데요. 이걸 보면서 참 저는 신기함을 느껴요. 꾸준히 매일 이렇게 구독자분이 이렇게 늘어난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, 또한 구글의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. 구글이라는 거 UCC 그거 아시죠? 17억에 구글이 어떤 소녀 2명, 소년 2명한테 사서 이제 유튜브라는 걸로 전 세계에 알리게 돼서 이 이제 채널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궁금했던 것들을 이제 서로 전하고 1인 크리에이터 방송을 하게 된 거. 그 부분 중에 한 사람, 저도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. 지난날을 생각해 보면서 고등학교 때는 정말 공부도 거의 뒤에서 이렇게 여유 있게 어슬렁거렸지만 항상 저는 꿈이 있었습니다. 공부도 동기의식이 없었어요. 그 상업 학교를 갔는데 제가 적성에 안 맞고 공부를 해야 할 필요성을 좀 느끼지 않았고 조금 일찍이 군인 아저씨를 알게 돼서 위문편지를 보내다 <laughs> 시간을 많이 낭비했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혼나기도 했는데, 근데 그런 시절이 모든 것이 저는 실패였어요. 별로 두각을 나타내지도 않고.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거는 도덕적인 인간? 예를 들어서 절대 신호등에 함부로 교통 위반하지 않고 절대 종이를 버리지 않는다거나 뭐 이런 사람, 되게 도덕적으로, 그리고 양심이 있고 10원을 잘못 거슬러 받았을 때는 다시 가서 돈을 돌려드리고 이런 정직함, 아마도 정직함이 저의 재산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정직을 바탕으로 성실하긴 하지만 오래 하지는 못했습니다. 모든 일을 단기간에 끝내고 항상 새로운 곳에 도전하면 또 그 열심히 해서 잘하고 그렇게 살아왔는데, 이제 2020년을 시발점으로 해서 여러 가지 변화되는 것들에 대해서 대처하기 위해서 계획도 세우고 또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긴 시간 동안 주절주절 제가 떠들었는데요. 오늘도 이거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. 이 음악이 저를 센치하게 만들지만 그러나 이제 이렇게 혼자 또 이 시간에 여러분을 만날 수 있는 것이 너무나 감사하고, 또 봐주시는 구독자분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평안한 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